그렇습니다. 메이스키 서가지고 사진도 남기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번 들어갔으니까 숙박을 하고 어쨌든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저녁에 이자카야 시인이라는 이자카야 술집을 갔어요. 여기 뭐 식당이 뭐 제대로 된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술집에서 밥도 팔고 뭐 하니까 여행서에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 들어갔더니 문을 열고 쫙 들어가니까 입구서부터 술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안쪽에서도 몇 분 계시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그 노란 옷 입은 아저씨, 이분 보이시죠? 이분, 이분. 이분이 다른 분하고 막 얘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딱 들어가서 앉아서 주문을 하고 기다리는데 쓱 오시더니 저한테 말을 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티비에서 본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뭐 일본 티비에 나왔겠어요. 그죠? 그래서 너 연예인 닮았다라는 거예요. 저한테. 엄청 기분 좋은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슬슬 표정이 좋아지기 시작했어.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아, 죄송하다고. 나 일본말 잘 못한다 그랬죠. 예? 뭐 니혼고 데키마센 그랬어요. 나 일본말 못해요. 그랬더니 이분이 엄청난 친화력으로 탁 치시더니 너 지금 얘기한 거 일본어거든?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그러더니 저는 영어 조금, 전라도 사투리 조금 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이분은 일본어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대화가 되더라고, 이상하게. 여러분, 그 언, 다른 언어로 소통이 됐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전라도 사투리 쓰고 있는데 일본어하고 대화가 된다니까요. 무슨 얘기 하는지. 자, 결국은 이분이 아, 이쪽 지역에서는 그래도 <laughs> 키핑해놨던 종종 아오모리 있죠. 이거를 저한테 키핑에 자기 이름 적어놓은 거, 그거를 딱 빼가지고 저한테 한 잔 주시더라고요. 저 술 못한다고 했는데도 이만한 걸로 한 잔 주셨어요. 결국은 한 잔 마셨어요. 키핑해놓은 술 먹은 사람이에요. 예, 동네 아저씨한테. 이미 <laughs> 이분은 술이 이만큼 돼 있는 분이었는데 이런 이야기 적었어요. 자, 그 다음 나무집 이야기 한번 해드릴까요? 라오스를 날아갔습니다. 자, 라오스 북부에 가면 이런 밀림지대가 있어요. 헤이사이라는 아까 그 국경도시 있잖아요. 예, 거기에 보케오 국립공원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이, 어, 인터넷에 보니까 방송에서 잠깐 봤는데 이 밀림 안에 나무 위에 지어진 나무집이 있더라고. 진짜로 있어요. 근데 나무집 높이가 몇 미터냐면 한 육십 미터 돼요. 고무나무. 근데 거기 들어가는 방법이요. 차 타고 못 들어가요. 이런 짚라인 타고 들어가요. 짚라인을 타고 거의 삼십 킬로미터를 들어갑니다. 예. 한 번 탈 때 가장 짧은 거 팔백 미터, 제일 긴 거 일 점 이 킬로미터. 그런데 안전장치가 거의 없어요. 그냥 요거 탁 걸고 이게 브레이크예요. 이게 타이어에 이렇게 조그만 걸로 돼 있는데 내가 브레이크를 걸어야 돼. 이렇게. 예. 쭉 타고 가는데 믿기지 않으시죠? 예. 그래서 같이 갔던 그 다국적 분하고 같이 여기를 지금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쫙 가잖아요. 도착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사람 오라고 저 건너편에서 나무로 철조를 탁탁 쳐줘요. 그러면 창창 울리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사람 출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요. 자, 그런데 결국 가면은 이런 집이 정말 나옵니다. 이 집 안에 들어갈 때도 짚라인으로 들어가고 나올 때도 짚라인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 매달려 있는 거예요. 자, 이 집 안에 들어가 보면요, 나무 집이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진짜 톰 소녀의 몸에 나오는 나무집처럼. 그것도 삼 층이에요. 자, 이렇게 불도 들어와요. 밤에 제 시간 되면 불이 나가긴 하지만 이렇게 식사도 하고. 자, 식사만 하느냐? 자, 이거 잠깐 보실까요? 여러분들이 이거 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짚라인 타고 가보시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한 손으로 줄 매달고 한 손으로 카메라 찍고 그랬어요. 제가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자, 그 다음 한번 보실까요?
오, 아, 여기는 육십 미터 위에 나무 위에 있는 나무집입니다. 제 발 보이시죠? 엄청납니다.
삼 층이에요.
아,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우! 복개역 국립공원입니다.
오래 찍을 수가 없어요. 빡세가지고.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찍었더니 외국 애들이 아까 같이 갔던 애들이죠. 걔네들이 하나씩 다 붙어가지고 찍더라고, 자기들도. 예, 처음에는 이게 정말 유-, 이게 한, 한 오십 미터 정도가 되는 그 이상 되는 나무이기 때문에 정말 시꺼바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자, 드디어 아까 나왔던 폭포 잠깐 제가 영상 보여드렸죠. 라오스의 남부에 가면은요, 시판돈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예, 한 사천 개의 대-, 섬이 있다라는 시판돈이에요. 자, 돈이라는 것은 섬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여기 가면은요, 하루 내내 카약을 탈 수 있는 여행이 있어요. 카약 투어. 아침 아홉 시, 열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저녁 다섯 시까지 카약을 타고 다녀요. 그런데 중간에 내려서 밥도 먹고 막 그러거든요. 자, 되게 멋있긴 해요. 지역 자체가. 그리고 굉장히 광활하고. 자, 이렇게 배를 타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곳인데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느냐. 잠깐 보실까요?
한 이, 삼 킬로미터 내려가면 콘 팍팽 그 폭포라고 동아시아에서 제일 큰 폭포가 있어요. 이건 지금 작은 폭포예요. 그냥 만약에 이렇게 떠내려오면 그냥 다 갈아져 버려요. 그 정도로 좀 위험한 곳이긴 해요. 근데 그 위에서 이 카약을 타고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데를 통과합니다. 이 앞에 있는 그 애들이 일본 애들이었는데 얘네들 지금 구해가지고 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뒤에서 이렇게 카약 밀고. 자, 제가 아까 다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이, 이 친구 다른 친구 발인데 이 또 여기 찍혀가지고 막 피가 질질 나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좋다고 이렇게 다국적 분들이 와가지고요. 예, 카약 타고 이렇게 하루 내내 돌아다녀요. 이런 투어를 하는데, 자, 요거 다음, 요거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이 영상 카약 투어를 하러 배 사이즈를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아주 작은 이 배를 타고 메콩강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배 사이즈.
오늘은 어, 전 일정으로 어, 메콩강의 카약 투어가 있는데요. 어, 가장 큰 어, 폭포하고 어, 작은 폭포를 경유하면서 어, 한 여덟 시간 정도를 카약을 타고, 카약을 타고 이동하는 그런 일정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작은 배는요, 어, 엉덩이를 들썩도 못하겠어요. 어, 어느 정도 좁느냐? 제 발 보이십니까? 굉장히 좁은데 바로 옆에서 고래들이 쉬고 있습니다. 사실 촬영을 하면서 엉덩이가 양쪽으로 이렇게 막 쏠리려고 하는데요. 집중을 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카약 투어를 하는 것까지 이렇게 데리러 오는 배가 이런 배가 저도 이 카약을 많이 타봤지만 카약 타는 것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제가 지금 있는 제가 타고 있는 섬은 왼쪽에 있는 돈대시라는 섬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자전거를 타면서 어, 예약을 해놨는데 여행사 이름이 미스터
여기서부터 한 이 킬로미터 정도를 올라가서 거기서부터 배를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씨가 여행사라고 있는데,
자, 아까 보여드렸던 콘 팍팽 폭포가 바로 이 폭포입니다. 자, 만약에 사람이 카약을 그냥 놓쳤어. 예를 들어서 휩쓸려 내려갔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들 상상이 되시죠? 자, 이렇게 큰 폭포예요. 하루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거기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뉴질랜드에서 왔었던 그 친구들 여기까지 와가지고 사진을 찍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카약을 타고 다니는데 아침에 문제가 이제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하죠. 여기 노란 모자 쓴 이분이 가이드거든요. 현지 가이드. 근데 이분이 이제 그 뉴질랜드 그 여자분을 태우고 요 두 명이 일본에서 온 대학 동기예요. 카약을 단 한 번도 안 타봤던 친구들. 그래도 카약을 타보겠다라고 왔어요. 그런데 안전수칙을 좀 지켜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말을 듣지 않더라고요. 일본 애들 원래 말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도 말 안 듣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가이드가 저한테 카약을 좀 타는 것 같으니까 혹시 앤디가, 제가 영어 이름 앤디라고 써요. 앤디가 얘들을 좀 한 이삼십 분 정도 워밍업 시킬 수 있느냐 그래서 어 제가 시켜주겠다 해서 워밍업을 좀 시켰거든요. 근데 말을 징그럽게 안 듣더라고요. 진짜. 이게 뭐 노를 저어야 좀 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결국은 어 여기보다 훨씬 상류에서 뒤집어져 버려요. 아까 그 막 나무 풀 많은 데 있죠. 거기를 이렇게 헤쳐나가는데 물살이 좀 셌거든요. 거기서 뒤집어져 버렸어요. 만약에 나무가지가 없었더라면 얘네들 휩쓸려 가버렸을 거야. 이렇게 살렸거든요. 어떻게 나중에 살려놨냐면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조금 가면 이런 폭포가 나오니까 살려가지고 여기다가 묶었어. 이 가이드, 가이드가 모자도 다 잊어버렸어요. 아까 노란 모자 쓰고 있었죠? 모자, 노란 모자 다 휩쓸려 가버린 거죠. 그래서 여기다 묶어가지고 살렸어요. 근데 살려놓으니까 얘네들이 카약 투어 딱 끝난 다음에 가이드를 막 갈구더라고요. 뭐냐면 오피엠이라는 마리화나 마약이 있어요. 마약을 구해줄 수 있느냐고. 자기들이 가격을 두 배 주겠다. 살려놨더니만 이것들이 예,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런 이야기를 제가 적었더니 사람들이 그런 그 반응을 해줬어요. 그 댓글이라든지. 자, 이런 아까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멜라비언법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어떤 말을 하거나 내가 어떤 글을 쓰거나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의 내용만 전달을 하려고 너무 급하게 나가는 것보다는 내가 어떤 음성으로 어떤 태도로 그리고 어떤 시각적인 그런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는지가 훨씬 더 다른 사람에게는 많이 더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 요즘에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어. 또 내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 예를 들어서 어떤 인간관계가 어떤 좀 꼬이고 있는 게 있어. 그리고 내가 어, 이 사람과의 관계를 좀 풀고 싶은 게 있어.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말에만 신경 쓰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죠? 요런 부분들에 좀 신경 쓰시면 좀 더 도움이 되겠다. 자, 이거는 제가 서울에서, 여기 지금 서울에서 세 분 또 여행대학 그, 그 커뮤니티 같이 하셨던 분들이 오셨는데 예전에 다른 강의를 들을 때 다른 분이 이런 사례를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집에 가셔서 혹시 기회 될 때 이런 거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인생 원래 그래프거든요. 예, 영 점을 기준으로 해서 백 점을 해도 되고 십 점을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지금의 나의 위치 혹은 내가 앞으로 걸어갈 위치를 가늠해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여기다가 이런 걸 다 뗐지만 내가 아, 예전에 여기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 아, 이 포인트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데 그거는 내 스스로 몇 점 정도. 그냥 내가 점수를 줘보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거를 쭉 연결을 한번 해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쭉 흘러왔던 그 이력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제가 제 블로그에 가보면 세상에 하나 있는 호기심 이력이라는 게 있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몇 년도 몇 월 며칠 대충 큰 사건 쭉 적어왔던 그런 이력이 있거든요. 그것을 하면서 이거를 한번 해봤더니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시간 되시면 한번 해보시라고. 그리고 아까 호모 트래블스를 얘기를 했는데, 자, 오늘 지금이 시간이 딱 다섯 시 한 삼 분 정도가 됐어요. 오늘 제가 강의를 어, 주제로 여러분들께 정한 것은 소통, 당신은 상대의 마음을 얻고 있나요? 라는 거였어요. 자, 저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활동하고 있는 여행, 그리고 내가 쓰고 있는 글들, 그리고 내가 찍는 영상들, 이런 걸 통해서 다른 사람과 교류를 하고, 그리고 가까운 나의 직장 동료들, 그리고 제가 활동하고 있는 방송대 동기들, 그리고 선후배들, 그리고 그 외에 많은 다른 관계 맺는 그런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나를 전달을 하고 그 사람들을 이해하면서 살 수 있을까를 연구하고 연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과정 중에서 매개가 되는 거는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뭘까요? 저는 여행이에요. 여러분들은 그 매개가 되는 것이 어떤 건지 그거를 한번 찾아보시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찾았다라면 그런 것들을 서로 나누고 했을 때, 제가 아까 멜라비언 법칙 말씀을 드렸죠. 그냥 내가 단순하게 정보 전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전달받을 것인지를 생각한다라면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 소통, 그런 것들은 훨씬 더 잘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완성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나에게 진보, 발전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찌됐든 제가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제 휴대폰 화면이거든요. 제 휴대폰 안에 딱 들어가 보시면 약간의 팁을 좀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어요. 어디에 어떻게 하면 좋은 여행을 할 수 있고 재밌는 여행을 할 수 있냐고. 자, 여기 보여드리는 것은 숙박에 관련된 앱들입니다. 이거보다 더 많을 수 있는데 제가 사용해봤던 앱들 중에서는 이런 것들이 그런대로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부킹닷컴이나 아고다 같은 거, 익스피디아, 뭐 그다음에 요즘 광고 많이 하는 트립하고 트립어드바이서 굉장히 좋은 앱들이거든요. 호텔스 컴바인도 마찬가지고. 그러나 앱들마다 약간 지역별로 숙, 숙소가 많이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지역별로 틀려요. 그래서 그거, 그거를 조금 더 보충하기 위해서 올스테이라든지 뭐 호스텔, 호텔 말고 호스텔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같이 쓰고 있어요. 예, 여기 나와 있는 호텔스 월드도, 예, 호스텔스 월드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민박처럼 이게 이용할 수 있는 에어비앤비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런 거 알고 있으시면 한 군데에서 결정하기보다는 이것저것을 조금 비교를 해보시면은 숙박을 결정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다음 화면은 국내 말고 외국을 가려면 뭘 타고 가야 되죠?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비행기 예약하는 그런 사이트예요. 물론 여기에 뭐, 뭐 특정한 그런 회사들도 있지만 제가 왜 이런 회사들을 넣어놓고 그냥 보는 거냐 하면은 요즘에는 저가 항공들도 가까운 근거리는 많이 뜨고 있잖아요. 그래서 본인 그 사이트에서 프로모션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은, 어, 여기, 어, 보통 스카이스캐너 같은 거를 많이 보시는데요. 스카이스캐너나 플레이윙즈 그리고 고고싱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시면은 조금 도움을 많이 받으셔요. 그리고 제가 이 온라인 투어라는 걸 지금 올려놨는데 온라인 투어는 원래 여행사예요. 여행사인데 얼마 전에 탑항공이라는 게 문 닫았다는 혹시 얘기 들으셨습니까? 예, 탑항공이 굉장히 오랫동안 회사를 운영해 왔는데 탑항공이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온라인 투어는 온라인에서는 지금 현재 여행사에서는 그런 대로 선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 투어를 제가 넣어봤어요. 저가 항공 검색이라는 엘씨씨, 예, 이것도 검색을 해보면 여러 가지 그 저가 항공들을 종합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카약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는 그런 사이트들입니다. 그래서 그냥 혹시나 필요하시면은 아까 그런 사이트들 이렇게 사진 촬영 한 번씩 해놓으시면은 어, 굉장히 많은 앱들이 있는데 그런 앱들을 전부 다 우리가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러나, 어, 우리가 적어도 몇 개 정도는 참고해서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여러분 당신은 상대의 마음을 얻고 있나요? 라는 주제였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살짝 여행의 이야기를 띄워봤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저의 이야기를 쉬는 시간 빼고 약 한, 어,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 다른 기관에서 직원들, 그 기관들의 특성화된 직원들의 교육이라든지 이런 거 있으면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이렇게 공개 특강은 어떤 주제를 잡기가 상당히 힘들었어요. 그러나 제가 이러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고 저는 앞으로 또 이러이러한 활동을 할 것이고 지금 현재 어떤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특정한 공간을 마련해서 소통해보고 싶-, 싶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나요? 네. 그러면 저는 굉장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일월 십구일 토요일이었어요.
어, 우리에게 올 한 해가 주어진 지가 벌써 이십 일이 거의 다 가고 있어요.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지나면 올해도 십일 개월 이렇게 한 달이 또 줄어들잖아요. 여러분들 각자가 내가 혹시 작년에 못했던 거, 또 올해 이렇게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번씩 눈으로 보일 수 있게 시각적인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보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이고, 그리고 혹시나 제가 활동하고 있는 분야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게 있으시다라면은 밖에 나가시면서 명함이 있어요. 그래서 명함 하나씩 갖고 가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